最強の敵だったならさ、今度は最強の味方じゃん。
みんな前だけ見てけよ。背中は俺が守ってやるぜ。
バレーは常に上を向くスポーツだ。
여기 펜 스페이스가 따로 있어가지고 교환이랑 나눔은 여기서 하시면 됩니다. 바로 나오자마자 앞에 있어요. 스포와 얘기. <laughs> 어제부터 열었잖아요, 팝업을. 그러면 제일 좀 인기가 있었던 상품이 뭐였는지 좀 얘기해 주실 수 있으세요?
바보카 1탄, 2탄 이런 그다음에 티셔츠는 검정색의 그 선수단 이렇게 짜라락 서있는 티셔츠 있거든요.
아, 지금 입고 계신 건 아니에요?
네, 이건 아니에요. 이게 제일 안 나갔고 그게 제일 랜덤 키링, 뭐 스탠드 카드 이런 건 많이 나갔어요.
많이 하던가요, 팬들이?
저희 첫날은 저희 예상보다는 별로 없었던 것 같긴 해요. 얼만큼 이루어졌는지 모르겠는데 분위기가 저희가 예상한 것만큼은 막 교환하실 분 교환하실 분 이런 건 좀 없었던 것 같아요.
저 너무 궁금했던 게 제가 사실 작년 겨울에 슬램덩크 팝업을 왔었거든요. 그래서 이번에 사전 예약제로 돌리신 게 너무 저는 좋았거든요.
아, 네.
네네. 그래서 혹시 그것 때문에 이번에 사전 예약제로 다 바꾸신 건지 저는 궁금했거든요. 회사 차원에서. 같은 SMG 홀딩스니까.
근데 그게 이거 유튜브에 나가면 안 될 것 같긴 한데.
데스크 장패드, 파우치, 히나타가 이쁘다. 카게야마도 이쁘고 츠키도 이쁘고. 이게 뭔지 모르겠다. 샘플이 있네요. 여기 이렇게 바인더. 컬렉션 클리어 카드. 이게 전 18종. 근데 이건 한번 해볼만 한데? 아크릴 스탠드인데 DP가 돼 있어요. 이렇게. 카라스미, 아니 네코마. <gasps> 잠깐만, 이거 너무 이쁜데? <gasps> 이거 진짜 이쁘다. 아, 얘네 왜 넣냐? <laughs> 아, 이거 해야겠다. <gasps> 잠깐만, 프로 187이래, 미친. 자, 카게야마는 <gasps> 181이야. 히나타 164고, 아 귀여워. 켄마는 169. 아, 역시 프로 카게야마. <laughs> 무슨 인형이 있고, 인형 별로 안 예뻐요. 근데 얘도 너무 무서워. 무섭고, 네, 그냥 아크릴도 나쁘지 않은 것 같고, 이거 백도 있어요. 카라스노랑 네코마. 근데 저는 뭔가 개인적으로 얘네 이 에코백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DP 잘 해놨네. 아니 왜 애들 눈깔이 이러냐고. 아, 바보카 사인. 와, 이쁘다. 그리고 이게 이쁜 것 같아. 이 미니 스티커. 미니 스티커도 이쁘고 이렇게 이쁘네요. LED 키랩 키링? 우와, 이거 이쁘다. 이거 이쁘다. 쿠로도 있고 캔마도 있고. 이거는 반짝이는 아크릴 배지. 이 글리터 아크릴 블록, 아크릴 탁상 시계, 그리고 쉐이커 키링은 사전 예약을 해야 돼요. 나중에 와서 또 수령을 해야 되거든요. 근데 이게 이쁠 것 같은데 이걸 위해서 다시 올 순 없어서. 얘네 SMG가 스미스 앤 레더를 되게 좋아하더라고요. 그래서 항상 얘네랑 콜라보를 하는 것 같은데 슬램덩크도 그때 스미스 앤 레더랑 같이 했기 때문에 네, 별로 뭐, 네. 바오카. 바오카는 뭐 언제나 인기가 많죠? 데코 스티커. 말랑 스티커. 아니 근데 왜 눈깔이 이러냐고 얘네. 왜 이렇게 뽑았대 이번에? 집게.
자,
노트. 아, 이 미니 스티커. 6,000원인데? 이거 할만한데? 뭐 4단 접착 메모지. 이 파일이 귀여워요. 아, 이것도 쓰결전 완전히. 이거 이쁜 것 같아요. 여기 미니 포토존이어가지고 굿즈 산 다음에 여기 이렇게 전시해 놓을 수 있도록, 그리고 잠깐 사진 찍으라고 할 수 있도록 마련도 해놨어요. 근데 이번에는 퀄리티가 괜찮은 것 같아요. 슬램덩크 퀄리티에 대해서 진짜 뭐라 말했거든요. 근데 이건 괜찮은 것 같아요. 이거 너무 귀여운데요? 이게 앞이고 이게 캔마 뒤고 이것도 있고. 근데 이게 제일 잘 나가나 봐요. 멤버들 다 있는 거. 뒤에는 도배. 이게 너무 예뻐요. 얘네가. 이거 토비오일걸요? 이거는 히나타고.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네, 감사합니다. 아, 카라스노 나왔어! 아니 뭐야, 이렇게 DP 해놓는 거 반칙이야. 아, 자전거에 자판기에 미쳤어!
네, 저는 더현대 서울을 무사히 갔다 왔습니다. 일단 그 극장판 하이큐 쓰레기장의 결정 팝업 스토어는 5월 16일 목요일에서부터 5월 29일 수요일까지 이제 더현대 서울에서 이루어지고 있는데, 저는 오늘 5월 17일 금요일 10시 반 첫 타임으로 이제 첫 번째로 이제 운 좋게 입장할 수 있었고요. 이 팝업이 일단 100% 사전 예약제로 운영이 되고 있는 점을 알려드리고요. 1차 때 예약 못하신 분들은 사전 예약 2차 오픈인 5월 20일 월요일 날에 오후 8시 오픈하니까 예약을 꼭 노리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게 각 타임별로 30분씩 시간이 있고, 그리고 매장이 아주 크진 않아가지고 30분 안에 충분히 구경이 가능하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이게 각 타임별로 그리고 사람 인원이 막 붐비지 않았어요. 엄청 붐비지 않아서 그것도 되게 좋았어요. 뭔가 제 주관적인 경험으로는 그 슬램덩크 팝업에 비해서 너무 좋았거든요. 이게 왜냐면 슬램덩크 팝업도 SMG 홀딩스에서 했던 거고, 이 하이큐 팝업도 SMG 홀딩스에서 하는 걸로 저는 알고 있어가지고 좀 비슷한 느낌이지 않을까 싶었는데, 일단 100% 사전 예약제로 했다는 게 저는 너무너무너무너무 좋았어요. 슬램덩크 때 너무 고생을 했어가지고 이번에 예약 때 좀 빡세긴 했지만 예약을 운 좋게 성공을 해가지고 좀 편하게 갔다 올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되게 철저하게 신분 검사하는 것도 좋았고, 굿즈 판매 현황을 이제 실시간으로도 확인할 수 있거든요. 그 인스타그램 들어가셔서 프로필 링크에 들어가면은 이렇게 그 실시간으로 재고 현황? 그러니까 뭐 판매 중인지 아니면 굿즈 품절인지 그게 뜨거든요. 그걸 볼 수 있는 것도 되게 좋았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슬램덩크 때는 업자들이 진짜 많았거든요. 하이큐는 뭔가 업자들로 보이는 사람들이 많이 없고 진짜 찐 덕후들이 모이는 느낌이었어가지고 되게 좋았어요. 매장이 사실은 좀 생각보다 넓진 않아요. 슬램덩크 때보다 조금 좁고 포토 스팟도 많이 없고 뭐 DP가 막 화려하거나 그렇진 않아요. 근데 굿즈 전시가 굉장히 이제 깔끔하게 되어 있고 밖에 그 1화 장면을 재현한 포토 스팟이 있거든요. 그게 너무 저는 개인적으로 마음에 들었어요. 굿즈는 사실 팝업스토어 오리지널 굿즈 막 엄청나게 예쁘고 신박하다 막 이건 아니에요. 그 우리 애들 눈 디자인을 까맣게 칠해놔가지고 저는 좀 무섭거든요. 그래서 조금 디자인 면에서는 좀 많이 아쉬워요. 좀 많이 아쉽지만 근데 그 콜렉션 클리어 카드가 진짜 예쁘고 생각 외로 이 의류 퀄이 괜찮더라고요. 이거는 쉐이커 키링은 5월 19일 날 입고가 되고, 아크릴 탁상시계랑 글리터 아크릴 블록은 5월 23일 날에 추후에 입고가 되는데, 그 전에 만약에 예약을 하셔가지고 가시게 되면은 나는 어차피 살 거다 그러면 미리 가서 주문을 하시고 그 다음에 입고한 다음에 다시 팝업 현장 수령을 해서 하면 되고요. 나는 꼭 실물을 봐야 된다, 봐서 괜찮으면 마음에 들면은 사는 편이다 하시면은 예약 날짜를 이 입고 날짜 고려를 해서 그 날짜에 맞게 예약 날짜를 잡으시는 걸 저는 추천드립니다. 이 sleeveless 옷을 구매를 했거든요. 가격은 39,000원이었고 프리 사이즈예요. 이게 컬러가 화이트 네이비로 저는 샀고 프린팅이 지금 그냥 이렇게 되어 있고, 뒤에 보시면 민소매에 뒤에 카게야마가 되어 있어요. 오렌지는 히나타가 그려져 있고요. 그래서 저는 프리인데 뭔가 나한테 사이즈가 맞네 대봤더니 해서 그냥 산 건데 저한테 진짜 딱 맞아요. 이거 절대로 절대로 프리 아니에요. 남성분들은 절대 못 입으시고요. <laughs> 거의 여자분들 중에서도 저처럼 진짜 체구가 좀 작으신 편, 아니면 키가 크셔도 나는 크롭을 입겠다 싶으면 괜찮을 것 같아요. 근데 그게 아니시라면 이거 프리 사이즈인 거 믿고 샀다가 절대 안 맞거든요, 사이즈가. 그래서 이 점만 좀 유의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팝업 후기를 마무리해볼게요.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다음에 또 재밌는 거 팝업이나 뭐 그런 현장이 있으면 갔다 오겠습니다. 그럼 뿅!